자, 산토끼. 자, 이거는 그 코드를 이제 처음 잡으시게 되는 수업이죠. 코드 입문. 네. 자, 그래서 거기 A라고 E7 있는데 통기타 기초이론에 봤다시피 1번 줄, 6번 줄, 두꺼운 6번, 얇은 1번, 두꺼운 6번, 얇은 1번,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요 손가락들이 각각 잡아주는 거죠. 그죠? 예, 거기서 이 변형이 옵니다. 코드는 1번이 무조건 1번 잡지 않고요. 화음을 만들기 위해서 억지로 만들어진 칸으로 들어가요. 손가락들이. 자, 왼손 기억나시죠? 1번, 2번, 3번, 4번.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때는 새끼손가락 안 쓴다고 그랬는데 4번 손가락 안 쓴다고 그랬는데 여기선 씁니다. 중급 과정까지 이어지게 하기 위한 손가락 포지션이 등장을 하는데 1번 쓰면 더 편할 것 같은데요. 1번 안 쓰는 이유는 나중을 위해서 베이스가 이동되거나 텐션음을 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자, A 코드 보세요. A 코드. 자, 그리고 다 잡고 나서 누르고 있으면 힘들어요. 누르기 전에 나비 앉듯이 살포시 잠자리 앉듯이 얹어놓고 준비 예비마디 들어갈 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A 코드 잡아볼까요? 2번 손가락 중지, 2번 손가락이 4번 줄, 4번 줄에, 그죠? 4번 줄 라인에 두 번째 칸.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은 3번 줄에 두 번째 칸. 2번 손가락은 2번 줄에 두 번째 칸. 같이 다 두 번째 칸에 들어가야 되니까 좁으니까 좀 얘네들이 틀을 만들어서 여기 쇠붙이에 담으면 안 되거든요. 쇠붙이 fret에 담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밀려서 딱 붙습니다. 손가락 두꺼우신 분은 뭐 어렵다고 하는데 뭐 장단점이 있지만 자리 잡습니다. 연습하다 보면. 자, 그럼 이렇게 된 게 A. 그리고 쳐보시죠. 그럴까요? 칠 때 위에서 아래로 혹은 스트로크를 배우죠. 스트로크. 위에서 아래로 칠 때는 검지, 중지, 약지 이런 손가락을 이용해 손톱으로 내리칩니다. 좀 동시에 치는 느낌. 천천히 슬로우 비디오로 보면 이렇게 내려가겠지만 동시에 치는 느낌. 스트로크 말 그대로 치는 거죠. 수영할 때도 스트로크 친다 그러죠. 물결 친다 그러죠. 스트로크. 요게 다운입니다. 디귿자를 아래로 독립문 같이, 프랑스 독립문 같이 만들어 놓은 모양. 시력 검사할 때 나옵니다. Down. Down stroke인데 그냥 다운. 약 앞에 생략하고 그 밑에 E7. 이제 설명드리지 않아도 1번 손가락이 1번 손가락이 3번 줄에 3번 줄에 3번 줄에 첫 번째 칸.
2번 손가락이 5번 줄의 두 번째 칸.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한 박자에 한 번씩 치래요. 뭘로? 다운 스트로크 혹은 다운으로. 그럼 그냥 만들어 볼까요? 저처럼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 수업에 오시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A는 하나, 둘, 셋, 넷, 넷까지밖에 안 한 이유는 4분의 4박자예요. 4박자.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4분의 4박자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을 계속 연달아서 붙여서 만든 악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가고 거기에 기준해서 한번 부를 테니까 처음에 이거를 저랑 똑같이 베껴서 뭔진 몰라도 연습해 오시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하나, 둘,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네, 제일 마지막 마디는 두 박자짜리를 쳤는데 뭐 수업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냥 뭔지 몰라도 연습하는데 그래도 안 되실 거예요. 왜냐면 A에서 E7 코드 처음 배우셨는데 E7에서 다시 A로 오는 그거 언제 바꾸냐 이거예요. 연습도 안 되는데. 궁금하시죠? 연습입니다. 연습이고 연습하는 요령 알려드리고요. 처음에는 요렇게 느리게 해도 코드가 박자에 맞게 노래하는 것처럼 순탄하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